나도 만들 거 만들고 가야지.
형. 잠깐만 여기 좀 봐줄래? 오! Oh my God.
Oh my God.
What's it? 난 사랑해, 형. 오늘 집 안 간다! 갈까요?
어?
왜?
오호. 형, 좋은 거 알려주지. 밤에 형 린이 집에 있잖아.
응.
그거를 해가지고 파티를 열자 해라. 야, 씨.
이 새끼 파티하고 왔어?
어.
어쩐지 씨발 존나 느리게 쳐오더니.
오, 쉣. 이런, 이런.
좋아.
가까지 떴어.
개 퍼킹! 나도 오늘 간다. 오늘 밤 안 들어온다.
아, 이게 그 뜻이, 아, 이게, 그럼 이걸 했어야 됐나?
아, 홈파티.
홈파티가 있더라고.
어, 비다.
어? 아유, 키티 아주 적극적이야. 쉣. 어, 너무 어지러운데?
키티한테 선물 주러 가야지.
<laughs> 내가 이거 농작물 다 캐버린다.
아, 왜? 미안.
그래.
어? 나 면 뭐야?
면을 줬어?
아니, 면 얻었어, 지금.
어.
이것도 저거 봄 작물 저건가?
면?
어, 아, 여름 작물인가?
그 라면 그 면?
아니, 뭔 병신 같은 드립이야. 면. 아니, 그거 목화솜 면.
아, 면.
아, 뭐 말도 안 되는 드립을 하고 있어. 라면.
아니, 병신아, 드립이 아니라 면이라길래 뭔가 했어.
아니, 이거 좀 늦은 시간은 뭔 개소리야. 지금 7시. 아, 좀 이른 시간인가?
뭐가?
아, 지금.
홈파티 하러 가자 했어, 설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미친놈아, 뭐, 아니, 아침?
아니, 병신아!
뭐.
퀘스트.
아, 퀘스트. 아, 그래. 아, 홈파티는 그, 저녁에 하는 게 좋다.
아, 새끼, 진짜 존나. 아는 체 개오죠.
너무 좋아.
아, 야, 8시부터래. 지금 비 때문에.
아, 애들 나오는 시간이 늦어졌구나.
그게 뭔 개소리야. 비 때문에 우리가 농장을 빠르게 해버렸으니까 시간이 남아돌아서 일찍 가니까 일찍 못한대잖아요.
어, 그렇네. 잉.
잠깐만, 제 인생이 정말 하나로 합쳐진 느낌이에요. 당신이 큰 역할을 했어요, 형. 린, 사랑해, 하지만. 하지만은 뭐야? 린, 사랑해, 하지만? 내 작가에 들어와서 목욕 좀 할래? 어? 아, 잘못 선택했다, 씨발. 집에 가면 씻는데. 아, 이게 아니었구나. 같이 온천 가는 줄 알았는데 <laughs> 그게 아니었어.
나도 슬슬 가볼까?
안녕. 린에게 놀자고 하기.
놀자고 지금 당장요? 응, 물론이죠. 그냥 우리 집이 좀 작은 편이어서 할 일이 별로 없어. 미안해. 난 너만 있으면 돼.
야!
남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대. 넌 내게 필요한 전부야, 린. 당신은 특별해요, 린.
나도 만들 거 만들고 가야지.
형. 잠깐만 여기 좀 봐줄래? 오! Oh my gosh.
Oh my God.
What's it? 난 사랑해, 형. 오늘 집 안 간다!
오지 마라!
뭐해, 병신아! <laughs> 당신 너무 늦게 전에 떠나는 거지 최선이라고. 누가, 씨발.
<laughs>
어떤 병신이, 아, 뭐해! 어떤 놈이 최선이래, 이게.
저런 저런 최선이,
아.
안타깝네.
<laughs> 캐릭터 졸라 멍청해 보이네.
혼자 또 덩그러니 남겨졌어?
덩그러니 남겨졌어. 아, 농사나 지어야겠다.
나무 한 그루 아무데나 심고.
린의 침대에서 자려면 결혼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거 들어가구나. 어쨌든 들어간다.
자고 있나 본데? 졸라 일찍 자네?
그러게.
린 아직 출근 안 했구나. 지금 출근하고 있네. 우리가 너무 많이 함께 지내다 보니 옷에서 당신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요. 정말 좋아. Holy shit.
Holy shit. 와, 미쳤던데?
뭐 특별한 저녁 만들고 싶어요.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 얘 뭐야? 얘 뭔데? 소고기 스튜, 매운 라면. 얘 뭐야? 나 몰라. 됐다. 매운 라면.
뭐야, 설마 라면 먹고 갈래?
아니래, 씨! 야! 아, 좆됐다.
아니,
아,
아니, 아니, 아유, 아니야?
씨.
그래, 아니네.
아, 미친. 이거였으면은 저 집에서 같이 먹을 수 있어. 아, 다음 기회에.
어!
설마.
형!
어?
얘, 얘 각이다. 야, 콩만지.
결혼이야? 진짜로? 홀리.
아!
가냐?
키티 결혼하다.
언제 하는데, 씨발.
뭐, 결혼식 얘가 준비한다네? 뭐, 내일 오후 4시. 크, 좋구만.
내일 북쪽 가자!
<laughs> 어림도 없지. 아, 형, 얘가 말을 한다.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관계에 만족하냐고 하면은,
아, 그런 식으로?
어,
어, 나도 잘했으면 오늘 라면 먹고 가는 건데. 아, 씨발, 어쩐지 라면 좋아할 새끼가 어딨어. 오늘 하루는 우울하구만.
괜찮아, 괜찮아, 힘내.
어쩌 니 때문에 잘못 선택한 건데.
<laughs> 뭔 소리야.
아, 이 새끼 방해공작, 씨.
아니, 방해공작이라니. 내 방해공작이 한줄기 염소예요, 저는. 아, 너무 기대되는데?
조카, 내일 안개 장벽 가자. 나 초대해줘.
<laughs>
가서 깨빵치게. 야, 이거 뭐야. 서핑보드 호루라기. 이동속도 30% 증가한다고?
저게 탈 것이네.
예!
샀어?
예!
아, 서핑보드.
예! 오, 졸라 빨라! Hey, it's me! Where are you going?
아니, 근데 형 탔는데 왜 나까지 도전과제가 달성돼? 나도 사가지고 와야겠다. 또 시작됐다.
따따따따따따
와, 뭐야.
따따따따따따따따따
개빨라. 아니, 시험 지나가는 거 뭔데?
따라라라따따따 따라라라라따따. 지리지. 존나 빨라 이거.
와.
단순히 걸어도 개빠르지. 존나 빠르다 이거.
너 따라잡히는 것 봐.
아니 이거 판정이 시퍼타치인 게 이거 반사하는 애가 있거든?
응?
근데 이거를 도트댐을 반사시키면 어떡해. 아니 내가 <laughs> 불화살이라서
와.
불화살 쓰는데 그 불화살 도트를 나한테 반사시키고 있네?
야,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아니 이건 뭔 판정이야.
확 깎이겠는데, 그러면?
피 반 됐어 지금. 레전드네. 이거를 이렇게 공평하게 <laughs> 적용시켜봐.
도트.
막 도트를 씨발, 도트는 아니 존나 웃긴 게 나는 이제 화상은 도트가 1씩밖에 안 달아.
어, 그치.
근데 나는 데미지가 80 다는데?
이야, 이걸 이렇게 하네?
그니까 레전드네. 내일 결혼 어떨까 궁금하다.
그러게.
먼저 갈 줄이야. 깽판 쳐야겠다. 가서 스킬 써야겠다.
어허.
가서 바로 비부름 써야겠다.
마을광장에서 버나드 만나래. 네, 오후 4시에. 그, 북쪽은 21일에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와!
설마, 빙그르르?
아, 너무 깝쳤다. 아.
아, 빙그르르르르.
그냥 돈이 있어 다행이다. 돈 없었으면 어떻게 됐으려나? 근데 오히려 좋은데? 저기 죽어서 바로 앞에서 깨어나잖아. 200원 내고 택시 탄 거야.
200원 내고 귀환 주문.
귀환 주문 쓴 거네. 개꿀이다. 나이스. 아니, 너무 깝쳤다. 아니, 쓸데가 없어.
그아, 씨, 이제 쓸데가 없다. 와, 형, 저 밑에 거 캐라. 개실이네.
거기에 강원 춘천이야?
어.
오. 뭐야, 이 새끼.
아, 이게 아닌데. 잘못 썼어. 아, 내 만화.
<laughs> 아니, 갑자기 땅이 왜. <laughs> 개새끼.
어? 왜?
아니, 이 슬슬 옆으로 오더니, 하나 쏙 빼고 막.
아니, 아. 아.
아니, 개새끼. 그래.
하나야, 하나.
그래도 저또 모른 척 하는 거 봐.
어?
와.
아이고, 진짜 몰랐으니까 하는 말이지.
아니, 호로록 잡숴가네.
아, 3시 10분인가?
존망해라, 제발.
<laughs> 좋아.
<laughs> 제발. 제발, 비구름. 제발, 천둥번개.
요림도 없지.
제발, 폭풍우. 멋지게 람보르기니 타고 가야지.
이야. 그 축제 시작할 때 항상 말 걸던 친구.
아, 그 친구가 여기 뭐 이장인가 아니면 군수인가 보구나.
열. <laughs> 갈게.
그래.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어, 뭐야, 사라져? 아, 이런 이벤트 공간으로 갔네?
이런. 즐기고 와라. 제발.
<laughs> 이 결혼에 항의할 사람이 있으면 말하라는데?
나! 씨발, 나 보내줘. 나 어디로 가야 돼?
<laughs> 내일 모험 갈 거면 그 필요한 거 만들어 주던가.
응.
들 가는 중.
얼른 들어와.
어, 나 자지는데? <laughs> 나 누움. <laughs> 그냥 누움. 아니, 키티 안 자고 있어. 그냥 내가 누움.
아, 그게 되는구나.
그 사실상 멀티인데? 앞마당 멀티인데?
그니까.
우선은 시도 되는 건 알았으니까.
<laughs> Hi!
Hi?
같이 하자.
좋아.
아, 나 못 자.
<laughs> 잘 자요.
자야겠다, 나도.
잘아이.
잠깐다!
가라!